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침수가 되는데 침수 원인이 양 노세대에 있는 침수정이 사실 지금 침수도 부족했고 지금 아무도 매는 같은 경우 대부분 막혀가지고 작년에 이제 준설을 해냈습니다. 여기 요것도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지금 두 개 있는데 예. 그리고 새로 설치했는 게 한 네 개소 정도 돼서 여섯 개 정도. 아무도 같은 경우는 사람이 직접 들어가가지고 예, 준설을 다 했습니다. 예, 예.
비가 갑자기 그가 터져가지고 이렇게 침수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폼백으로 쌓아놨다가 이제 복수 완료하고 해서 버려 복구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다 해갖고 제방하고 이런 거 다 해가지고 그때 이쪽에 삼백사십 미터, 건너편에 백구십 미터 고래 해가지고 예, 총 공사 금액은 삼백삼억 팔천 반블록으로 해서 시공을 해놔가지고 그 완벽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봄에 요 이제 중간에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뭐 배수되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집이 요, 요, 요 밑에 저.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보수해야 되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수중 펌프는 약 여섯 대가 있고 펌프 용량은 분당 천 톤. 어, 지, 어, 펌프도 네 개를 교체를 했고, 그다음 전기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교체를 해야 됩니다.
새로 교체를 해야 되네.
그 참고로 보시면은 저희가 총 열한 개소의 배수 벙커장이 있는데 십 년 이상 경과됐는 데가 배수 벙커장을 지금 교체 계획이 있고, 올 추경을 출정해서 군자와 단화 무선급판 단화 두 개를 하반기에 교체하고 나머지 서부 벙커장의 이 개소 한 오억 정도 들어갑니다. 이거 보시면 이 전체 전기판을 다 교체를 합니다. 그래서 이
하여간 그래도 주민
이제 들어오는 라인이 이만 이천구백 호예요. 저쪽 변압기에서 변압기는 두 대가 있고요. 한 대가 지금 한 대가 고장 났을 때 쓰기 위해서 예비용입니다. 그래서 저기서 이만 이천 물을 방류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아무나 못 열겠네.
어, 예. 안 되는 게 좋죠.
근데 이 용량이 이 펌프가 다 틀리죠.
어, 요거는 네 대는 가-
예비가 똑같은 거네.
뭐 개념 자체는 용량이 좀 작은 게 두 대가 있고요. 좀 큰 게 네 대가 있고요.
지난번에 비가 많이 와서
오래 오래 잡수하세요. 저 과장님, 시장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저 원평배상도 마찬가지 이장님들이 관리를 하잖아. 이래 뭐가 좀 작은 본부장들은 이장님들이 관리하는데 그 사실상
이제 지자하고 전번에 그 한번 이천십이 년도 그 수해나는 바람에 거기 또 물도 그, 그 비가 왔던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제 조금 들어옵니다. 그 폭포 앞에 음. 거기서 해가지고 지금 차지 관로로 그 뭐야 그 우리 그 오수 처리장으로 다 유입을 시킵니다. 하천으로 바람 보내고 펌프장하고 두 군데에서 지금 가동을 시키고. 요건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찌꺼기를 거기 또 그
까지 동행할 수 있도록. 요 보시면 여기 지금 김천교에서 어, 찌기사 학교에서 지금 요 소금이 여기 이제 주민 건의로 해가지고 예, 예, 이렇게 해서 저희들 예, 예, 지금 해놓은 거니까 저거 되는 대로 해서 저는 저희가 하도록 그렇게 하고 그래도 예.
옛날부터 있었어.
어, 예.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여기에 지금 그 팔백 밀리미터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이제 치워보려고 천삼백오십 정도 해가지고 그래 예산을 지금 한 그 삼백억 정도 해가지고 그리고 여 지금 그것도 좀 정색을 해서 좀 빨리 빨리 당겨주면은 좀 안 땡겨주고 계획을 좀 그렇게 세우고 있는데 지금 그 대구지방환경청에 청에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중점관리지역으로 요거 이제 팔월 십일까지 도에서 좀 올리도록 제가 불러드린 말이에요.
위로 다 넘어가지고 이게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우수바지가 저 옆에 우수바지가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가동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그잖아.
지금은 이제 몇 킬로 하는 건 굉장히 문제는 없는데 이게
며, 며느리 삼
일단 가봐도 네, 좀 그런 맞지 이거 조금 많이
정신이 나하고
예, 비가 조금 조금씩 오다 갑자기 오면은 이제 빗물 빠지 쪽에 좀 청소 좀 되다가 이제 나가면 되는데 최초 온 비가 급수 오면은 담배꽁초라든지 이런 거 그런 것도 있죠.
비 그치고 나면 그게 금방 빠지고.
발로가 거기 팔백 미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이제 도로 확장을 하면서 이제 방지를 해가지고.